안녕하세요. 우리동네 차차차입니다. 자동차를 구입하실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인 자동차 옵션 어디까지 알고 계시나요? 오늘은 정말 억 소리 나는 자동차 옵션 탑 파이브를 알려드릴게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탑 파이브, 메르세데스 마이바흐. 메르세데스의 고급 브랜드인 마이바흐에 제공되는 두 개의 샴페인 잔이 있습니다. 샴페인 잔은 컵홀더에 완전히 고정되기 때문에 주행 중에도 흔들리지 않아 안전한 주행이 가능하죠. 메르세데스 마이바흐 두 개의 샴페인 잔의 가격은 한화로 삼백육십오만 원이라고 하네요. 탑 사, 비엠더블유 아이 팔. 비엠더블유 아이 팔 전용 여행 가방입니다. 비엠더블유와 루이비통 브랜드가 함께 비엠더블유 아이 팔만의 전용 여행 가방 세트가 추가 옵션이죠. 이 여행 가방들은 비엠더블유 아이 팔의 내부 공간을 보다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맞춤 제작되었으며 두 개의 여행 가방과 비즈니스용 서류 가방 그리고 의류 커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행 및 서류 가방 소재는 비엠더블유 디자인의 영감을 얻어 탄소 섬유가 적용되었으며 비엠더블유 아이 팔 여행 가방 세트 가격은 이만 달러, 한화로 약 이천이백만 원이죠. 탑 쓰리, 롤스로이스. 먼저 롤스로이스 우산입니다. 문짝 사이에 위치하고 있으며 버튼을 누르면 나오는 방식이죠. 우산이 젖은 상태로 넣어놔도 자동 건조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서 냄새날 걱정이 없이 보관이 가능합니다. 롤스로이스 우산 옵션의 가격은 약 구백삼십 달러, 한화로 약 백만 원입니다. 마지막 롤스로이스 스타라이트 헤드라이너 옵션입니다. 실내 천장 작은 구멍에 천삼백사십 개의 광섬유 램프가 직접 수작업되어 있으며 마치 밤하늘의 별자리를 감상하는 것처럼 배치되어 있죠. 롤스로이스 스타라이트 헤드라이너 옵션 가격은 만 이천구백이십오 달러, 한화로 약 천삼백구십만 원입니다. 탑 투, 애스턴 마틴. 애스턴 마틴의 시계입니다. 운전하시는 분이라면 한 번쯤은 자동차 열쇠를 깜빡하는 경우가 있으시죠. 이 시계에는 스마트워치로서 아주 똑똑한 스마트 기능이 탑재되어 있죠. 시계 안에 있는 기능으로 자동차 문을 열 수 있으며 자동차 위치 추적 같은 기능을 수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시계 옵션 가격은 이만 구천오백 달러, 한화로 약 삼천백만 원입니다. 탑 원, 벤틀리 벤테이가. 벤틀리 오너 중에서도 낚시를 즐기는 사람을 위해 제작되는 옵션이 있습니다. 바로 벤틀리 벤테이가의 낚시 세트 옵션인데요. 트렁크 전체가 최고급 호두나무와 천연 소가죽으로 꾸며져 특수 가공 처리가 되어 녹이 발생하거나 변질되지 않는다고 하네요. 벤틀리 벤테이가 낚시 세트 옵션 가격은 약 팔만 파운드, 한화로 약 일억 원입니다. 또 하나의 옵션인 벤테이가 브라이틀링 기계식 시계입니다.
벤테이가 대시보드 정중앙에 위치하고 있는 시계며 배터리가 들어가지 않는 기계식 시계죠. 십팔 케이 금으로 제작을 할 수도 있으며 문자판에 다이아몬드를 박아 넣을 수도 있다고 하네요. 벤테이가 브라이틀링 기계식 시계 옵션 가격은 약 십칠만 달러로 한화로 약 이억 원입니다. 오늘은 억소리 나는 자동차 옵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저희 우리동네차차차 유튜브 채널에는 중고차와 자동차에 관한 좋은 정보, 재미있는 정보가 많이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좋은 사람과 행복하게 타세요. 감사합니다.